자, 환경에너지 분야의 생명기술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환경을 이제 어, 오염물질을 발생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가 에너지를 사용하려고 하잖아요. 그거를 우리는 바이오 에너지라고 얘기를 하고 신재생 에너지 중에 하나죠. 자, 이 바이오 에너지는 바이오매스를 연료로 얻는다. 바이오매스라는 건 뭐냐면은요, 어, 식물 아니면 뭐 가축의 배설물, 음식물 쓰레기, 네, 식물도 뭐 옥수수도 되고요, 포플러 나무, 뭐 고구마, 아니면 버드나무, 뭐 다양한 종이 가능을 해요. 자, 이러한 식물체, 이러한 생물체를 우리는 유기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유기물 등을 이용해서 만들어낸 에너지, 자, 그게 바로 바이오 에너지고, 그러한 유기물의 전체를 바이오매스라고 하는 거예요. 바이오매스는 바이오 에너지의 원료예요. 자, 그 다음에 환경오염 문제와 에너지 고갈 문제를 해결한다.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나 가축의 배설물들을 끊임없이 재-, 생산되는 거기 때문에 걔네를 이용하면 오히려 환경오염 문제를 줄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바이오 에탄올, 바이오 디젤, 메탄가스, 바이오 수소 등 바이오매스를 이용해서 액체, 기체, 고체 등 다양하게 연료의 형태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료의 형태를 만든 다음에 요거를 우리가 전기 에너지나 열 에너지로 전환시켜서 사용이 가능하다. 자, 그게 바로 이제 바이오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생물 정화 기술을 보도록 할게요. 미생물의 생분해 능력을 높여서요, 오염 물질을 제거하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 미생물이 독성 화합물이나 유기 폐기물에서 나오는 해로운 물질을요, 자기네가 먹거나 이걸 먹어가지고 분해시켜서 없애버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그게 바로 생물 정화 기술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오염된 토양이나 하수, 지하수, 뭐 해수 정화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예를 들면 불의 옥장 같은 경우에는 질소나 인을 흡수시키는 역할을 해서 분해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자, 그리고 자주 개나리 꽃이 있어요. 자주 개나리. 자, 자주 개나리 같은 경우에는 크롬이나 아연, 니켈, 자, 요런 애들의 중금속을 흡수해서 분해하는 역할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어, 생물 정화 기술의 예가 되겠어요.